벽돌로 이쁘게 쌓여져 있는 회색 벽돌, 상당히 이쁩니다. 이런 벽돌 젊으신 취향의 30, 40대들이 좋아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신 근처에 있는 당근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의 매물 소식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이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광주에서 약 25분 정도 걸리는 신축입니다. 신축으로 이쁘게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회색 벽돌로 하얀색 벽돌로 이쁘고 은은한 벽돌이 예상되는 아름다운 주택 소개시킵니다. 해당 주택 같은 경우에도 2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온 진입 같은 경우에도 양쪽으로 주차도 편리하고요. 이쪽에도 차 두 대 될 수 있는 상당히 지리적으로 위치도 가까운 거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왼 오른쪽에는 숲이 있고 이쪽에는 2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공기도 매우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예를 들면 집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구가 이루고 있어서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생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카라반이 여기 있네요. 여기 쪽에서 바라본 사진이고요. 서쪽 같은 경우에는 이쁜, 여기도 보면 창문, 여기도 창문, 여기도 창문을 달아놔서 이쪽에서도 집에 있으면서도 이쪽 부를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생성이 돼 있고요. 방향 같은 경우에도 이쪽이 남쪽, 이쪽이 동서북향으로 돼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는 view가 요렇게 나와서 시원한 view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자, 다음 사진은 동쪽에서 바라본 사진이고요. 도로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차량이 두 대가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큰 도로에 잡혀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차가 두 대, 이렇게 보시죠. 두 대가 충분히 토지 안으로 들어가서 주차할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이 예상되고요. 여기 데크도 되어 있고 잔디도 이쁘게 깔아져 있는 모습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해당 토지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여기 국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뭐 진출입하고 신호 없이 바로 갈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거 보실까요? 수직에서 바라본 모양의 토지의 대략적인 토지 모양 이렇게 반듯하게 네모 반듯하게 돼 있고요. 차 두 대 이렇게 교행할 수 있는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뭐 전기라든가 우수, 뭐 오수까지 완벽하게 돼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사진 한번 보실까요? 다음 사진 지리적으로 위치 한번 보시면 여기 해당 오늘의 매물은 여기에 있고요. 장성 궁천까지는 약 14분, 약 한 8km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광주 광산 IC 보이죠? 광산 IC까지 약 23분, 18km 정도 걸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리 같은 경우는 광주광역시 생활권이 가능한 점, 그리고 이쪽에 평동공단, 뭐 진곡산단에 있는 분들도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한 점, 요점 좋으실 것 같고요. 다음은 현황표 한번 보실까요? 물건 번호는 20번이고요. 광주광역시에 근접해 있고 약 30분 거리에 있고 숲세권 신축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신축입니다. 위치는 전라남도 장성군 동화면 남산리에 있고요. 토지 면적은 475제곱미터 144평이고요. 건물은 118제곱 1, 2층으로 되어 있는데 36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죠. 요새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거 건축비가 많이 상승한 거 아시죠? 요새 콘크리트 사장님들이 데모하셔가지고 파업하신 것 같은데 요즘 상당히 상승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준공은 22년 3월 17일. 어우, 따끈따끈한 신축입니다. 층수는 2층으로 되어 있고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는 단독주택, 방은 3개, 화장실은 1개, 시설은 뭐 잔디마당이나 데크, 옹벽 같은 경우라든가 우수, 오수, 기반시설은 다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고 수도는 상수도이고요. 도로는 약 5m 정도에 접해져 있고 주차는 2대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요. 입주 시기는 지금 즉시 가능하십니다. 방향은 정남향으로 지어 있고요. 전기수도는 실사용량에 따라 부과되고요. 매물의 특징 보시면 숲세권이고요. 공기가 매우 좋고요. 건물 상태 최고, 관리도 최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 상태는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의 특징, 광주에서 30분 거리, 주차도 매우 편리한 점, 그리고 매매가는 5억 5천, 사정상 급매입니다. 사정상 급매입니다. 사정상 급매인 거 저렴한 물건으로 예상되고요. 다음은 현장 사진 디테일한 촬영본 보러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당신 근처에 있는 당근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아름다운 물건 소개시켜줘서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해당 주택이고요. 전라남도 장성군 동화면 남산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먼저 외관 한번 보실까요? 자, 외관 디테일하게 한번 제가 외관 벽돌로 이쁘게 사이즈 있는 회색 벽돌, 상당히 이쁩니다. 이런 벽돌 젊으신 취향의 30, 40대들이 좋아할 그런 벽돌로 보여지고요. 전원수 데크하고 예를 들면은 멋진 경계석도 쌓여져 있고요. 이쁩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아름다운 집이고요. 손댈 거 없이 다 고급 자재로 쓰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앞 외관은 이렇고요. 정남향으로 지어져 있고요. 또 제가 또 들어가서 건물 안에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으로 해서 여기 데크도 있고요. 앞마당이고요. 자, 이렇게 앞마당에 이렇게 있습니다. 앞마당에 이렇게 있고요. 자, 데크 이렇게 있고, 여기 보시면 출입문, 현관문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중문으로 들어갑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도 두께가 상당히 큰 두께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른 것 같은 경우에는 중문 두께가 얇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단열을 위해서 더 고급 자재를 썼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거실이고요. 거실에서 앞마당을 바라봤을 때 view는 요렇게 나오고요. 다 LED 등 여기 보시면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다 돼 있고요. 대리석, 대리석으로 테레비 놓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콘센트, TV, 주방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이쁜 황금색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색 등 이쁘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안방으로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갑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은 이렇게 안방에서 바라보는 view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안방에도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장착이 다 돼 있고요. 자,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깔끔한 대리석으로 다 설치가 다 완벽하게 저기 환풍까지 될 수 있게끔 다 돼 있고요. 문 손잡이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자, 여기 붙박이장 드레스룸 이렇게 있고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요새는 다 샘플로 이쁘게 다 나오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다음은 여기 보시면 계단 밑에 여기 보시면 여기 계단 밑에 이렇게 수도꼭지 있고 여기 세탁실 이렇게 쓰고 계시고요. 어떤 집북 같은 경우 여기다가 애들이 놀 수 있는 한 3세에서 한 7세 정도 애들은 놀이방으로 만드신 곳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놀이방으로 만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부엌이 있고요. 자, 여기는 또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 이렇게 이쪽에도 요 도로 쪽으로 창문을 내놔서 센스 있게 창문을 내놔서 이쪽에 view가 또 나옵니다. 이렇게 오시고 여기에 작은 방 하나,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장착돼 있으니까 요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요 정도는 보실 것 같고요. 자, 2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같은 경우에도 계단으로 이렇게 해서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빨리 올라가 계단 같은 경우에도 여기 창문을 내놓으셔갖고, 창문을 보통 여기 내놓으시면 이것도 비싼 비용이 들지만 창문을 내놓고 환풍이 되도록 창문을 설치해뒀던 정보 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쪽에 2층에 올라왔을 때 여기 view 보이십시오? view가 산속 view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view가 좋고 상당히 퀄리티 있게 잘 지어진 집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앞에 마당 이렇게 뭐 카페나 뭐 그림 그런 공방이나 그런 걸로 쓰시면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여기 보시면 2층에서 바라보는 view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도 싱크대 있고 여기 뒷베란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다 인덕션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층에 또 화장실이 또 있네요. 2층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view가 나오게 여기도 유리로 돼 있고요. 여기 또 작은 방 하나. 그래서 방이 3개입니다. 자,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이 있고, 자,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으로. 자, 옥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옥상으로. 옥상 같은 경우에도 다 이렇게 창문으로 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문을 열고 잠그고. 자, 옥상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요렇게 한 가슴 높이에 안전망이 있어서 뭐 추락 위험 없이 이렇게 약간 미로 같은 그런 분위기고요. 여기서 뭐 얘들 같은 경우에는 놀이방이나 그런 거 하시면 햇빛만 가리시면 여기서 수영장 물놀이라든가 하시면 또 좋을 거예요. 연통 같은 경우에도 자, 밖에 외관 한번 보실까요? 여기 데크고 잔디로 이쁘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젊은 취향이 좋아하는 한 30, 40대들이 좋아하는 그런 정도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잔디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뒤쪽에 벽 이렇게 있고요. 아우, 이쁘게 나름대로 마감을 깔끔하게 잘 해놓은 거. 뒤쪽에도 여기 보시면 수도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벽돌로 이쁜 벽돌로 잘 쌓여져 있는 아름다운 깔끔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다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 이쪽으로 뒤에 부엌에서도 뒤쪽 문으로 나올 수 있는 문도 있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계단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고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도 수도가 이렇게 있네요. 수도 있고요. 자, 이번 영상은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물건 빨리 업로드하는 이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